안녕하세요. 배아재TV 배아재입니다. 기아자동차가 오늘 9일자로 4세대 쏘렌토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계약을 재개하고 하이브리드 전용 디자인 그래비티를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오늘부터 재계약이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처음에 친환경 자동차 인정이 안 돼서 이것 때문에 이제 출시를 했다가 취소를 했었죠. 처음에 계약을 하고 출고를 했던 차주들의 만족도가 높아서 다시 한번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계약을 재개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복합 연비는 15.3km 정도이고 마력은 180마력, 토크는 27토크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좋은 건 하이브리드이면서 덩치는 그대로의 크기를 유지하면서 엔진의 cc는 1600cc 미만입니다. 그래서 저배기량 차량으로 제가 볼 때는 세금에 대한 혜택이 가장 큰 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디자인을 그래비티 모델을 새롭게 내어놓았는데요. 우선 빨간색으로 나온 차이면서 중간중간에 이런 이쁘장한 모양들이 들어가 이걸 보았는데요. 블랙 색상을 활용한 고급스러운 외장 디자인을 추구했다고 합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상단에 몰딩, roof rack, surround 몰딩, 1열 도어 사이드 가니쉬, 그리고 전용 가죽 시트, saddle brown, navy gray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우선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달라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면에서는 일단 그래비티가 가장 비쌉니다. 그리고 시그니처가 원래는 가장 비쌌는데 그래비티가 새로 나온 트림이면서 기본 품목 외에 추가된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많이 가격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가격은 트림별로 프레스테이지 3,534만원, 노블레스 3,809만원, 시그니처 4,074만원, 그래비티 4,162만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개별 소비세 3.5% 적용 기준입니다. 기아자동차에서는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친환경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없어 가격을 불가피하게 조정했으나 고객 부담을 최소화하고 보다 많은 고객들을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고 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친환경적 자동차, 친환경차라고 하죠. 요건에 미충족하여 세제를 받지 못하게 돼 사전 계약이 중단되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1000cc에서 1600cc 미만의 연비는 15.8km여야 되는데 지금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15.3km입니다. 그래서 0.5km 차이 때문에 그 친환경차에 충족을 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600cc에서 2000cc 미만의 차량은 14.1km 정도의 연비를 충족해야 친환경차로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추후에 뭐 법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이 친환경 자동차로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추후에 뭐 개별 소비세나 이런 것들이, 교육세나 이런 것들이 좀 혜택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기아에서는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 시행규칙의 저공해차 등록 배출 허용 기준이며 환경 친화적 자동차로 인정 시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개별 소비세 100만원, 교육세 30만원, 부가가치세 13만원, 개별 소비세 플러스 교육세 10% 등의 총 최대 143만원을 차량 구입 단계에서 감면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친환경 자동차 인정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의 가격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어떤 차량을 구매하시면 좋을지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여러분들 이미 쏘렌토에 관심이 가던 분들은 이미 디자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해를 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래비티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옵션이나 뭐 사진 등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마트 스트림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도 230마력, 최대 토크 35.7, 그리고 복합 연비는 15.3, 연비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력하고 토크가 많이 올라갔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격표 같은 경우는 프레스테이지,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그래비티는 좀 외장이나 시트에 대한 부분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된 것 뿐이고 거기에서 이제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간 건데요. 제가 볼 때는 시그니처를 선택하셔도 크게 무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고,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번에 하이브리드를 구매자분들의 두 부류로 나눠서 이걸 한번 사면 한 5년 정도 탔다가 다른 차로 교체를 할 거다라는 분하고, 그리고 난 이거 한번 사면 끝까지 폐차 때까지 한번 타볼 거다, 신차이지만 난 끝까지 한번 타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옵션별로 차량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5년 있다가 다시 판매를 한다고 하신다면 이 프레스테이지나 노블레스보다는 시그니처 정도로 구매하시는 거나 5년 정도 타셨다가 재판매를 하신다고 하신다면 제가 볼 때는 너무 깡통 옵션이나 너무 옵션이 큰 것도 좋진 않을 거란 생각은 좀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노블레스 이 3,809만원짜리로 시작을 하셔서 여기에 내가 필요한 옵션들, 나는 사륜이 필요한지 혹은 뭐 파노라마 선루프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좀 추가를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파노라마 선루프의 경우에는 추후에 차량을 팔 때도 차량 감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10.25인치 우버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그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사륜 구동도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지는 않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옵션 기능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넣어주신다고 한다면 추후에 차량을 팔 때 필요한 부분의 옵션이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생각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노블레스로 가격을 했었을 때 3,809만원 플러스, 그리고 사륜구동을 넣어보겠습니다. 네, 전자식 사륜구동 노블레스였죠. 226만원 플러스, 그리고 우버 내비게이션 93만원 플러스 10.25인치 우버 내비게이션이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113만원, 이렇게 하게 되면 4,241만원 정도가 됩니다. 엄청 올라가네요. 시그니처 가격이 나옵니다. <laughs> 여기 인포테인먼트 이 10.25인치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야, 이거 그러면 시그니처를 사셔야 되나요? 제 생각에는 노블레스나 시그니처 추후에 차량을 판매하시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이 정도 시그니처나 혹은 노블레스를 선택하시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그리고 그냥 뭐 한번 사서 끝까지 쭉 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 번쯤은 경험하셨던 분들은 솔직히 파노라마 선루프는 필요가 없기는 합니다. 그 대신에 뭐 전자식 사륜구동 같은 경우도 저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전륜구동의 차량들은 겨울에도 우리나라를 달리는데 전혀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대신에 뭐 오프로드나 혹은 뭐 험악한 길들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륜구동을 선택하시면 좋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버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없어도 크게 무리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있기 때문에 기계적인 부분 옵션에 대한 욕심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프레스테이지에서 3,534만원 정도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본인이 필요한 이 옵션에 대해서만 플러스 하시면 가격적인 부분이 좀 합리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조금 급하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자세한 옵션이나 혹은 도움이 될 만한 이런 옵션을 왜 꼭 넣어야 되지? 혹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추후에 저희가 영상을 두 번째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재판매를 다시 한번 축하하고요. 그리고 나중에라도 친환경차에 적용이 돼서 이런저런 혜택을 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준비한 게 여기까지입니다. 추가 옵션 설명은 추후에 다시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